지프 구매하신 분들에게 할인에 대한 비밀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지프 할인은 언뜻 보면 비슷비슷해 보이지만 실제 견적을 받아보면 그렇지 않습니다. 들러사도 여러 군데 있으며 들러사마다 제고 조건에 따라서 비공식 추가를 많이 주기 때문에 꼼꼼히 비교해보셔야 하는데요. 하지만 문제는 유튜브나 네이버를 통해서 문의하게 되면 중개업체나광고업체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지프 공식 들러가 아닌 경우가 허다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지프 소속에 공식 들러만 있습니다. 견적을 받고 명함을 받았는데 명함이 지프 소속이 아니라면 중개업체입니다. 그렇다면 내가 받은 정보가 제대로 된 할인과 견적인지는 지프 딜러를 통해서 검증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수입차 할인 알아보실 때 많은 분들이 속고 있는 가장 중요한 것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공식 딜러가 아닌 중개업체에 문의를 하는 것인데요. 중간 맞진만 없어도 최소 50만 원에서 몇 백만 원까지는 할인을 더 받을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뒤쪽에 자세히 말씀드릴 테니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견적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클릭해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많은 고객님들이 모르는 사실이 있는데요. 딜러에도 여러 종류가 존재합니다. 딜러의 종류에 따라 제공할 수 있는 할인율, 재고 확보 능력, 견적 제시 능력이 다릅니다. 할인의 원천은 공식 딜러인데 온라인에서 공식 딜러를 만나기란 쉽지 않습니다. 대부분 광고 업체가 만든 영상이나 중개 업체 정보가 더 많습니다. 에이전시나 플랫폼이 나쁜 것은 아니지만 중간 맞이 붙을 수 있습니다. 할인의 원천을 제대로 알기 위해서는 공시들와 상담을 통해 정확한 정보를 얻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입차 유통 구조를 이해하시면 어떻게 해야 제대로 된 할인을 받을 수 있는지 더 명확하게 알수 있습니다. 수입차는 브랜드별로 코리아가 존재하고 그 아래에 들러서가 있습니다. 들러사 쉽게 말해 가면주 같은 기념으로 코리아에서 배정된 재고를 들러사가 받아 판매하게 되는 구조입니다. 이 들러사들의 정보를 모아서 중개하는 것이 에이전시, 프리랜서 딜러, 플랫폼 업체들입니다. 중개업체들은 비싼 광고비를 들여 유튜브나 네이버에 광고를 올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개업체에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중개업체는 본인들이 판매했을 때마이 가장 좋은 곳으로 계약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고객님께는 A 들러사가 유리한 상황인데, 중개업체가 B 들러사 맛이 더 좋다면, B 들러사로 유도할 수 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반드시 공식 들러 직접 상담하여 정확한 정보가 맞는지 확인해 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최근에 받으신 견적이 공식 들러가 아닌 에이전시나 플랫폼 업체라면, 반드시 공식 들러에게 검토 받아야 합니다. 중간마진이 끼어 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프라인 매장에서 견적을 받으셨다면 다른 들러사의 공식 들러에게도 견적을 다시 받아 검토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수입사는 할인율 변동폭이 크기 때문에 견적 한번 잘못 받으면 수백만원씩 손해를 볼수 있습니다. 들러사별로 할인이 다르기 때문에 모든 들러사별로 알아보는 것은 시간과 노력이 많이 들게 됩니다. 그래서 중개업체를 통해 문의하기도 하는데요. 그렇게 되면 중간마진이 붙는 단점이 있습니다. 저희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공식 딜러만 상담하는 시스템을 마련했습니다. 각 딜러사에 한 명씩 공식 딜러 제외하여 한 번의 문의로 모든 딜러 사의 할인 재고 견적을 확인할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한 곳의 견적을 받는 것이 아니라 딜러사별로 가장 실력있는 딜러 분들이 최고의 조건을 제시해드릴 겁니다. 더 이상 중개업체 의지하지 마시고 직접 상담해보시기 바랍니다. 전국 각지의 들러서별 매장들은 저희 업체와 조회되어 있음을 알게 됩니다. 요즘 유튜브에서 많은 할인 영상들을 보실 텐데요. 그런 공개된 할인 금액은 잘못된 정보가 많습니다. 과장된 정보로 연락을 유도한 뒤 수수료가 높은 곳으로 계약을 진행하는 경우가 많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실제로 동호회 후기를 보면 온라인 중개업체가 말하는 할인 정보와 공식 들러간 내한 정보가 많이 다르다는 이야기를 자주 들을 수 있습니다. 저희는 각 들러사별 공식 들러만 제외하고 있으며 정확한 정보만을 제공해드리니 안심하고 상담받으실 수 있습니다. 더 자세한 상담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고 내용을 남겨주시면 공식 들러의 견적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